저 팔로우업으로 저희가 지난번에 아이폰 12 프로 관련, 12 프로 관련 루머를 다뤘었는데 그 당시에 막 존 프로서 이거를 유출시킨 존 프로서가 영상 올리기 전에 한 말이 완전히 애플이 삼성을 바르려고 작정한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봤는데 가격이 눈에 띄더라고요. 가격이 많이 떨어져요, 결과론적으로. 그때 저희가 128기가 기준 아이폰 12 프로 작은 거 66.1인치짜리가 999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999라는 가격 자체는 똑같아요. 지금 11 프로랑. 근데 256부터가 가격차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원래 왜냐하면 11 프로 같은 경우 256기가가 1149불이었고 그 다음에 512기가가 1349였는데 그게 256기가가 1099가 되고 512기가가 1299. 그러니까 다 50달러씩 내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게 뭐 고작 뭐 7만원, 8만원 차이긴 한데 뭐 그래도 그게 큰 차이긴 해요. 근데 왜 이게 또 흥미롭냐? 지금 갤럭시 S20 울트라가 뭐 물론 요즘 할인을 하도 해서 뭐 의미가 없긴 합니다. 뭐 이제 그 정가가 의미가 없긴 합니다만 지금 출고가가 원래는 1399부터 시작이거든요. 그것도 울트라가 용량이 얼마죠? 128은 아닌 것 같고 512부터 시작하나?
512였나? 워낙에 안 팔리니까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잠깐만요.
<laughs> 너무하네.
있어봐요.
네, 스펙을 봅시다. 스펙을.
오히려 울트라보다 플립이 더 많이 팔렸다는 첩보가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아, 이거는 제 내피셜이고요.
아, 그래요.
근데 실제로 그랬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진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면에서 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일단은 애플이, 그러니까 삼성이나 이제 다른 경쟁 업체들이 애플에 비해서 가지고 있던 게 이제 고지 중 하나가 가격이었는데 그나마. 근데 삼성이 이번에 5G랍시고 가격 엄청 올렸잖아요. 5G 달았다고. 그것 때문에 가격을 엄청 올렸다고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 애플은 5G를 달았음에도 사실상 가격을 그대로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되게 비슷하게 지금 가격이 책정이 되는 지금 그런 모양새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잠시만요. 팩에 스토리지가 없냐? 아직도 찾고 있어요. <laughs> S20 울트라 128부터 시작이네. 심각하군요. <laughs> 하여튼 128기가인데 1400불부터 시작하니까 지금 뭐 이미 지금 11 프로 맥스랑 12 프로 맥스가 1099부터 시작하는데 그게 128기가니까 네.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죠.
그 가격 조정을 좀 어차피 뭐 삼성이야 요즘 가격 조정 엄청 하고 있지만 그 1399부터 시작인데 지금 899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것도 삼성닷컴 메인 사이트에서. 그래서 참 그것도
음,
처음부터 너무 높게 잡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 삼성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5G 모델이라고 다 이제 가격이 팍팍 올라가잖아요. 뭐 노트 10도 그랬고 그때 노트 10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5G 모델만 나왔죠. 또 그 LTE 안 나오고 5G를 어떻게든 거시기 하겠다. 라는 이제 통신사
음.
이런저런 이유 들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다가 코로나 악재가 한 방에 터지는 바람에 지금 수요가 다 죽었죠.
다 같이 망했죠.
예.
그 가격 삼성 입장에선 지금 가격 올리기에 정말 안 좋았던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내릴 수밖에 없어요.
이제 저희 칼라스케일이랑 자매 채널인 그 모 채널의 모분께서는 이 막 갤럭시나 이런 애들이 가격을 다 올리는 게 애플 탓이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정작 이제 애플이 가격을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삼성이 어떻게 대응을 할지는 좀 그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뭐 근데 그분의 주장에 크게 토를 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애플이 가격을 미친 듯이 그동안 올렸던 건 맞거든요. 사실은 여태까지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용기를 줬다고 생각해요.
<laughs> 빌미를,
네.
예, 이게
얘가 용기인지 빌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laughs>
경제적으로도 말이 되는 게요.
네.
이게 사실상 과점 시장이잖아요. 물론 중국은 논외로 쳐야 되는데 과점 시장이다 보니까 이게 한쪽에서 가격을 먼저 올려주면 이제 뒤에 선택을 하는 주자, 이런 경우에 삼성이겠죠.
아, 뭐 그렇긴 하죠. 예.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그렇죠. 예.
내려서 경쟁을 피 튀기게 하거나, 두 번째는 그냥 같이 올리거나인데, 지금 이 경우는 같이 올리면 어차피 수요는 그대로니까 이게 비탄력적인 시장이라고 판단을 하면은 실제로도 그래 왔고요.
음,
뭐 여태까지는 그랬죠.
그러면은 뭐 수요가 약간 줄 수는 있겠지만 내 매출은 는다, 내 이익은 는다고 판단을 해서 지금까지 그게 쭉쭉쭉쭉 이어져 온 건데
예.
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 망가졌죠.
그렇죠. 그 코로나라는 엄청난 변수가 하나 터지면서 그냥 빵 하고 모든 게
음,
물론 이제 울트라는 코로나 이전에도 이게 너무 크고 너무 비싸서 망할 조짐이 보이긴 보였어요.
날아갔는데. 울트라의, 제 생각에 울트라의 가장 큰 패착은 사실 그 가격이 비싼 이유를 뭐 5G랑 카메라로 들었는데 카메라가 거의 궁극의 카메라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5G는 뭐 네, 뭐 그렇다 치는데 뭐 어차피 그 5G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크게 뭐 그거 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카메라가 말이 많았잖아요. 그렇게 궁극의 카메라고 가격을 막 1399부터 우리나라는 뭐 150만 원인가 그렇지 않아요? 그 시작 뭐 출고가가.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가격을 매길 거면 진짜 카메라가 어떠한 문제도 없이 완벽해야 되는데 <laughs> 문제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laughs> 초반에 자동 초점 문제도 하고.
예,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뭐 자동 초점 문제도 있고 1.1배 줌부터 3.9배 줌까지가 아주 수채화 수준이었고.
<laughs>
아, 맞아요. 그 하이브리드 줌 단계가 그랬다 그랬죠.
네네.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개선 안 됐으면 좀 심각한 문제고요.
음,
삼성 입장에서 나름 꽤 큰 모험을 한 거죠. 사실 1억 8천만 원, 800만 원서 1억, 아니, 헷갈리는데 1억 800만 원서짜리 카메라를 넣는 것 자체가 사실 엄청난 모험이었는데 이제 그거를 소프트웨어를 어떻게든 잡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겠죠, 당연히. 근데 처참하게 실패를 했다는 그게 이제 좀 처참한 문제인 것 같아요.
아무튼 아이폰 가격은 내려간다고 합니다.
음.
예, 뭐 아이폰 가격이 내려가는데 삼성이 노트 올해 노트도 20 가나요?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약간 일관성 없이 노트만 11 가면 그것도 웃기잖아요?
음.
하여튼 네, 그래서 뭐 노트 20에서 어떻게 될지 삼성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건 또 그거대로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